안녕하세요. 어제 저녁부터 설거지를 못했어요. 오늘 아침에 겉절이 엊그저께 6일날 사놓은 배추 있어가지고 겉절이를 담고 아직 설거지를 못한 상태인데, 예, 일전에 담갔던, 어둡네. 일전에 담갔던 겉절이 이제 묵은지처럼 지지고 있는데요. 슴슴하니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짜지 않아서. 한 3번에 걸쳐서 모아두었던 찬밥, 저는 현미를 많이 넣거든요. 거기에 찹쌀 조금 넣고 백미도 좀 넣고 하는 밥인데, 남아있던 밥 중에 일부는 김치 담그는데 좀 넣었고요. 이렇게 남은 밥은 좀 모았다가 누룽지를 만들어요. 이게 주말에나 시간이 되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일 다니시는 분들은 평일에 시간 내기는 사실 쉽지 않잖아요. 퇴근하면 힘들고. 이게 묵은지는 아닌데 그 식당에서 먹는 그 향이 있어요. 다시마하고 마늘, 멸치 넣고 이것저것 양념 몇 가지 넣고서 하면은 그 맛이 나요. 지금 슴슴하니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입맛 없을 때 좋고요. 누룽지 이렇게 찬밥 남은 거 한 두세 번 모았다가 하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입맛 없을 때 끓여 먹고 소화 안 될 때 끓여 먹으면 좋더라고요. 아무튼 설거지를 못한 상태고요. 그 덕에 이렇게 엊그저께 사놨던 배추 3,980원짜리인데 크진 않더라고요. 양도. 근데 요 정도면 한 2주는 다른 반찬 있으니까 김치 있으니까 먹을 것 같은데, 아무튼 주말을 이렇게 시작했네요. 사실은 오늘 차 수리를 하려고 했는데 부품이 없다 해서 기다려야 돼서 집안일을 하고 있습니다. 직장인 아줌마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